부르까까 부르까까
부르빠까. 부르빠까 친구들 아니야, 이 친구.
Don't stop what you're feeling. 시동 걸자 baby. 날 다른
몬스타 X입니다.
또르르 까까 물의 희.
저 오늘부터 키도쿄.
내가 맞지?
그거 먹는 한이 있어도 크게 듣겠습니다.
놀토의 부르르빠까, 놀토의 가족이 된 여러분 몬스타엑스입니다.
안녕, 안녕.
먼저 숨겨진 예능 보석입니다. 키를 너무나 사랑하는 남자예요. 키재즈 민혁.
안녕하세요, 민혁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리 민혁 씨도 이제 키 선배 옆에 바로 또 자리를.
오늘 또 이렇게 같은 재질끼리.
오랜만에 보는 키의 모습 어떻습니까?
사실 제가 그 전화 인터뷰를 먼저 하잖아요.
네네.
어디 앉고 싶냐? 바로 여기.
무조건 키다.
무조건.
키도쿄잖아, 키도쿄. 아, 키도쿄.
무한 기독교입니다.
아니, 계속 키 무릎 위에 앉겠다고 하는 걸 안 된다고 우리가. 자리가 그건 안 돼요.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안 돼요?
예, 무릎 위에 앉는 건 안 됩니다.
안
나중에 진짜 활약했을 때 키가 아마 허락을 해줄 거예요. 진짜 활약했을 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다음입니다. 아, 이분은 <laughs> 놀토의 가족들을 정말 예, 기분을 상승시켜줬던 부르바카의 주인공 주헌!
주헌!
부르빠까, 부르빠까.
주헌 씨, 부르바카를 보셨죠? 놀토 우리 그 최종 실패가 됐고.
네.
슛 아웃!
슛 아웃.
갔습니다.
야, 진짜 이제 이런 식으로 나오시겠다.
부르르 짭다. 누르는 까까.
아, 그만 바꿔.
누르는
그만 바꿔. 실패!
누르는.
누르는! 그 방송 보셨을 것 같은데 보면서 마음이 좀 아팠습니까?
네.
즐거웠습니까? 축제였습니까?
개인적으로 좀 즐겁게.
<laughs>
그래, 당사자는 못 맞추면 좋아하더라고.
그렇지, 그렇지. 놀토 때문에 그 파트가 조금 산 거 같아가지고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예, 예. 이야. 아니, 우리 오늘 그 놀토 방문을 해주셨으니까 부르바가 또 화제가 됐어요. 생짜로 한번 들어볼 수 있나요, 부르바카? 예, 예. 한번 라이브로. 부르바카.
부르바카 라이브.
부르바카.
부르바카 라이브.
부르바카 라이브. 부르바카.
라.
부르바카. 갑니다.
그르 탕탕 심장이 아파 부르 떨리는 몸 숨이 너무 가파 누르라 바감 누르강 바감 구르는 몸 일으켜 세우고 지금 바빠.
아니 실제로 들으니까 발음이 좋네.
잘 들려요, 잘 들려요.
굉장히 빨랐네.
아니 뭐 아니 쳇바퀴가 있는데 지금 혓바닥 안에.
제가 알기로는 민혁 씨가 보이그룹 전문이라고 하셨죠?
네.
보이그룹 나오면 오늘은 무조건.
아, 무조건 맞춥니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 좋습니다.
주헌 씨가 이제 걸그룹 음악을 좋아하고 이번에 함께 할 게임은 초성 퀴즈.
네.
초성이네.
2000년대 가요편입니다.
나 자신 있어. 나 자신 있어.
2000년대 초반.
뭐야? 주세요. 시읒 디귿 시읒 시읒. 뭡니까?
사당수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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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당수수. 사당수수 이따 좀 또 깔아드릴게요.
아, 사당수수.
예, 사당수수 깔아드립니다.
너무 어려운데.
너무 어려워요?
순대 속살.
보너스 점수 들어갑니다.
아야야야야, 살짝 많이 좀 챙겨줘요.
아, 나도 뭐 하고 싶은데.
자, 세리라면 알아야 돼요.
세리?
제목에
살사 아니야, 살사.
태연 빨랐어요. 태연 빨랐어요. 3. 요거 태연 못 맞추면 신도시 바로 갖고 갑니다.
Sad 살사.
가수는요?
백지영. 그렇지.
정답입니다.
아, sad 살사.
가자. 진짜 맞추고 싶다.
맞추자.
자, 자, 화이팅 하면서 다음 문제 갑니다.
이거 맞추자.
다음 문제.
Let's go, let's go.
보여주세요. 미음, 지음, 미음, 이응, 시옷이 떴습니다. 아, 쉽다.
바로 알았어.
쉽다.
어렵다.
자, 스타트.
마지막 인사 빅뱅.
이름 얘기하겠습니다. 신 빨랐어요. 신 빨랐어요.
마지막 인사 빅뱅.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아유.
역시 신동엽. 1, 2, 3. 비트가.
얄미워. 와, 얄미워.
야, 주헌이 이 노래 안무를 다 알고 있는데.
아이고.
야, 진짜.
이름, 제목, 가수.
아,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음료는요? 우유. 우유로. 주헌 씨 괜찮아요? 네. 거기 한 명에만 안 들어가면 돼.
방금 좋았어.
끝까지 뺏길 수도 있어.
아이, 아직 여기 있잖아, 여기. 아이,
다음 문제 갑니다. 다음 문제 갑니다.
민혁, 민혁.
민혁.
톡톡톡 마이티 마우스?
마이티 마우스?
아, 50% 정답 실패.
피오!
피오.
톡톡톡! 이효리!
정답입니다.
아, 이거 톡톡톡이지.
이거 뭐야? 뭐야? 정답.
근데 우리 슈퍼 다음으로 좀 춤이 늘었다, 다들.
춤이 많이 늘었어요.
역시 훈련을 해야 돼.
다음 초성 보여 주세요. 자, 길어요. 행동이 들어가 있어요. 행동.
민혁.
민혁.
눈물 씻고 화장하고. 아!
여기까지 100점.
아, 나 또 주는 거야?
가수 세윤.
세윤! 눈물 씻고 화장하고 렉시.
정답입니다. 이걸 뺏어갑니다. 정답. 이영자 선배님인 줄 알았어요. 예.
꼬마 찹쌀 줘라.
예, 찹쌀 드릴게요.
찹쌀로 줘.
지금 하나 남았어요.
아, 나 이거 무조건 맞출 거예요.
위로 올라오자 조금.
Let's go!
올라와.
Go, go, go!
Let's go! Let's go! Let's go!
다음 문제 보여주세요.
단판 하나.
시옷, 니은, 이응, 피읍, 리을, 시옷이 떴습니다.
키 사나이 푸른새.
키. 사나이 푸른새 실패.
사나이 파랑새?
노제.
민혁.
민혁.
사나운 파랑새.
노제. 자,
나 맞추려고 한 건데.
스놀파.
나래.
아! 민혁! 민혁!
죄송합니다. 나래가 좀 빨랐어요. 예, 요거 보고 갑니다. 나래.
스노우.
오, 왔다.
1.
페리스?
실패. 실패.
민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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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혁!
뭔데 이게?
스노우 프린스 SS501.
정답입니다.
Let's go.
정답입니다.
Let's go.
와! 자, 갑니다.
안 돼!
헤이.
야, 이거 내 거야! Love you forever, come to my heart, listen my song for you. 보여줄게.
렉시 노래가 아니야.
널 향한 맘 고백할게. 그대만의 고백할게. 그대만의 왕자란 걸.
정답!
야, 오랜만에.
그대만의 왕자 우리 민혁이 왕자가 정답이 됐고 퍼포먼스까지 드디어 먹게 됩니다.
노래가 아니야. 이건 아니에요.
우리 민혁이 갑니다. 마지막 결승전 토요일 저녁의 자존심.
정정당당하게.
먼저 김동현 응원해 주실 분 있습니까?
아이, 같은 팀인데.
아이, 제가 할게요, 제가 할게요.
오케이, 피오.
동현, 화이팅!
시작. 좋습니다. 자, 주원 응원해 주실 분들 있나요?
Let's go! Let's go! Let's go! 주원! 주원!
하자고. 해, 이 복장이 춤 춰야 돼.
결승전 보여 주세요. 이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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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응.
진짜 어렵다.
대박이다. 이응, 이응, 이응.
아이유.
3 이응이 떴습니다.
아이유.
누굴 부를 때 이렇게 많아져. 누굴 부를 때.
주헌.
주원.
Ayo.
Wow.
One Time.
아, 실패! One Time 실패! 50% 정답! 50% 정답! 그룹 동현!
동현!
이걸 모르면
3, 2, 1.
아니 옆에서
실패! 자, 가수.
아니 One Time 말고.
One Time 말고 하나 더 있잖아.
One Time 말고.
얘네가 얘네?
나오잖아.
그렇죠.
동현! 동현!
동현!
동현! 동현!
동현!
Ayo 지누션.
정답입니다! 정답입니다! 예. Hey, one for the money and two for the show. 지누션 안 되면 너도 준비요. Hey, hey, hey. I 새로 태어난 힙합 밤비요. Hey, say one for the money and two for the show. 지누션과
아, 춤 몰라 이거.
아하.
애매한데?
실패.
애매한데? 아니 우리 주헌이 퍼포먼스 한번
자, 주헌이 퍼포먼스 이겨낼 수 있어요. 뺏어갑니다.
설탕 양보할게요.
계속 혼자만 계속 배틀이야.
바로 뺏어가네. 바로 뺏어가. 자, 음악 volume up, volume up, 음악 스타트. Let's go.
이기거나 형.
Let's go.
오케이.
Yeah. Let's go. One for the money and two for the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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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대전 아저씨. 자, 대전 아저씨 갑니다. 예. 대전 아저씨 실패.
항상 연습한 춤이 뭐가 있어서 그걸 하려고 했는데 이게 박자가 한 번씩
다시 한번 기회 드려요.
다른 노래, 다른 노래.
주세요.
준비해, 준비해. 주헌 씨도 준비해.
아, 이거 나 잘 모르겠는데.
실패.
아니 노래 틀지 마 그냥.
그래, 음악 나중에.
제가
노래 없는 게 나아. 노래 없는 게 나아.
나중에 그냥 하면은 노래 씌우면 되잖아.
시작. 뚱, 딱, 뚱, 뚱, 딱, 뚱, 딱, 뚱, 뚱, 딱. 신난다, 재미난다, 두둥, 뚱, 딱, 얼쑤, 두둥, 뚱, 딱, 덩기덕, 쿵더더덕.
지금 음악 나오고 있는 거지?
오케이.
내가 주헌이 퍼펙트맨 준비한 거 같은데?
주헌 씨 퍼펙트맨 한번.
주헌의 퍼펙트맨 음악 주세요. Volume up. Let's go. 주헌의 퍼펙트맨 주세요. 어허, 야 이상하다. 야, 헤이, 헤이, 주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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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헌.
뭐야? 뭐야?
졌어요, 졌어요, 졌어요.
배우면 해.
제가 진 것 같아요.
배우면 해, 배우면.
주헌이 하면 그래도 막 따라하려고 해, 주헌이.
배우면 해요, 배우면 해요.
배우면 해.
아, 또 어려운 동작 같은 거 없어요? 바로 뺏어가거든요. 하나만 보여주면 되는데, 어려운 동작.
어려운 동작. 못 따라할 것 같은 거.
보여주면 되는데, 어려운 동작.
못 따라할 것 같은 거.
있습니까? 오케이. 1, 2, 오.
오.
오케이, 오케이, 오, 오. 오.
눈에 광기가 있어.
오케이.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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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형도 알려줘, 동현이 형, 형도 알려줘.
저게 뭐야, 저게 뭐야.
김동현 승리.
원래 승리잖아.
아, 대전 씨. 아, 주헌 씨도 아, 이건 아니다 싶어요.
게스트 킬러야, 게스트 킬러. 아니, 이거 나오시겠냐고, 게스트가. 이렇게 완파를 시키면.
아니, 게스트 왜 이렇게 기를 죽여.
아, 춤을 너무 잘 추는데요?
지금 이 자리는 가수들의 무덤, 댄서분들의 무덤이 되고 있습니다.
아니, 아니, 잠깐만.
잘한다, 잘한다.
마지막 뭐야? 가수들의 무덤, 댄서분들의 무덤이 되고 있습니다. 아, 대전 아저씨, 따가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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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닥.
동현아, 동현아. 저거 휴지를 빨리 치워야 돼, 네가 진짜.
아, 잠깐만, 잠깐만.
빨리 치워요, 빨리.
이거 스우파 때문에 이거는
자, 따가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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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가닥. 신이에요. 귀재입니다. 댄스의 귀재예요. 아, 따가닥 따가닥.
왜 이렇게
아, 치워주세요.
아니, 진짜 대박이다.